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4년 8월 8일 목요일 저녁 긍정확언 방송 147일째입니다. 오늘도 저녁 긍정확언 외치기 전에 오늘은 remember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새벽에 우리 똥파티하고 같이 산책을 하는데 정말 소나무의 어떤 모습을 보면서 그 소나무의 잎사귀, 소나무의 솔, 그리고 소나무에 붙어있는 매미의 허물을 보면서 와, 완벽한 모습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공무원들이 많이 일을 안 하기 때문에 인도로 나와 있는 그 이름 모를 들꽃의 꽃수술과 꽃잎도 아주 완벽함을 느꼈습니다. 여기 있는 이 꽃도 이 모습이 아주 완벽합니다. 그런데 이 만물의 영장인 우리 인간들은 왜 스스로가 본인이 완벽하다고 느끼지 못하는 것일까요? 사실 우리는 태어나기 전에 신이었습니다. 신이 있는 저 절대계에서 우리는 이 3차원의 물질계로 떨어진 것입니다. 신의 존재의 어떤 그 형상으로 있을 때는 부족함이 없다가 지금 이 물질계 3차원에서 많이 부족함을 느끼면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과거에 신의 멤버였습니다. 불가능이 없는, 그냥 마음만 먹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절대계에 우리는 신이었습니다. 우리는 과거에 정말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신이었다는, 신의 멤버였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그것이 바로 remember, 신의 멤버였음을 다시 기억하는 remember가 바로 우리의 인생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뭐 학교다, 배우는 것이다, 많이 배워야 된다, 깨우침을 얻어야 된다, 깨우침을 알아야 된다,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완벽한 존재인 신이었음을 다시 한번, 신의 멤버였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remember가 진정한 우리의 인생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완벽한 존재로 태어났습니다. 내가 마음먹고 믿고 행동하면 무엇이든지 다 이룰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과거에 신의 멤버, 불가능이 없는 신의 멤버였음을 remember, 기억하십시오. 저녁 긍정 확언 외치겠습니다. 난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나는 참 운이 좋아. 나는 참 풍요로워. 나는 참 건강해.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나아지고 있다. 나는 한 시간에 100만 원 이상의 가치를 인정받는 베스트셀러 저자 및 강사가 되었다. 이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파이팅!